다음은 전라도로 가볼까요?
아, 전라도야.
어, 뭐 전라도 차례가 왔군요. 봄이 오면 산에 들에 진달래 피네. 진달래 피는 곳에 내 마음도 피어. 봄하면 진달래, 진달래 하면 봄이지라. 삼월에 이 봄바람 살랑살랑 불 때쯤 되면 여수 영취산에서는 그냥 연분홍색 진달래가 촥 물든다니까. 그것을 보기만 해도 이 심장이 벌렁벌렁 설레불어. 여기 여수 영취산 진달래 축제를 오셔야 되는 이유가 분명하게 있습니다.
뭐예요, 그게?
제가 그래서 오늘 제가 지원군을 좀 제가 또 전화 찬스로 한번 한번 자, 한번 한번 해볼게요.
또? 뭔가 있나 본데? 뭐지? 뭐라고? 여수 시에 전화를 걸었어.
민원 넣으려고 하는 거 아니야?
어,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주입니다.
청청.
예를 갖추거라.
예, 반갑습니다.
예.
인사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여수시장 정기명입니다.
야, 야, 찐 사투리다, 찐 사투리.
오, 목소리만 들어도. 오.
너무 좋- 너무 좋다.
시장님 반갑습니다. 저 김나연 리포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시장님 여기 제 옆에 지금 경상도 대표 손 씨가 앉아 있는데요. 아, 지금 진달래는 자기네 지역도 많은데 왜 굳이 여수까지 가서 이 진달래를 봐야 하느냐 저한테 딴지를 걸었거든요.
저기 시장님.
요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저는 굳이라고는 하지 않았고요. 예, 시장님 그, 그 돌섬 축제라든지 불꽃 축제 사회 보러 가겠습니다. 예.
내 거예요. 내 지역이에요. 네. 네, 시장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굳이 이렇게 자꾸 옆에서 뭐라 뭐라 하는데 진달래 축제 우리 여수로 보러 와야 되잖아요.
예, 그럼요. 우리 여수 영취산은 전국 최대 규모의 진달래 군락지를 자랑합니다. 산 전체가 분홍빛으로 물든 영취산 정상에 서면은 아름다운 산세 그리고 남해안의 멋진 풍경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영취산에서 펼쳐지는 진달래 축제에 오시면은 가장 먼저 봄을 만나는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그, 그래서 여러분 우리 전라도 여수로 오셔야 된다 이 말입니다.
네. 가장 먼저 봄을 만날 수 있다고 하셨네요.
그럼요, 그럼요.
야, 가장 먼저 봄을 만난다.
아니 근데 그 시장님께 제가 여쭤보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 그 최근 들어서 이 김나영 리포터가 전라도 중에서도 특히 여수 얘기를 정말 많이 하거든요.
어, 뭐 질문 있습니까?
혹시 이 시장님과의 커넥션이 뭔가 있는 건가요? 뭐, 뭐 가족분이시거나 뭐 이러신 겁니까?
네, 우리 리포터께서 여수를 아주 사랑하시나 봅니다.
<laughs>
하죠.
시장님, 저도 사랑해요, 사실.
여수가 정말 볼거리도 많고 놀거리도 많고 또 먹거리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자꾸 얘기를 할 수 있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 사실 올해도 영취산 진달래 축제를 하실 거잖아요. 또 언제 하실 건지 또 특별하게 준비하신 게 있는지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네. 예, 올해 영취산 진달래 축제는 지구 온난화로 인해서 개화 시기가 빨라지기, 빨라지기 때문에 그에 맞춰서 삼월 이십이일, 이십삼일, 이 일 동안 영취산과 흥국산 일원에서 개최될 예정이고요. 이번에 특별히 공들이는 부분이라고 하면 우선 등산을 하면서 주변 쓰레기 정리도 하는 산악인 등반대회를 붙을 수 있겠는데요.
오.
봄의 정취를 느끼면서 환경보호까지 하니 반응, 방문객들의 반응이 아주 좋아 올해는 더 확대해서 개최할 예정입니다. 여, 여기에 대해서 자연 속에서 꽃과 음악을 만끽하며 힐링할 수 있는 산상음악회가 있습니다.
아.
그 외에도 진달래와 관련해서 다양한 체험 행사를 기획 중이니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보는 것뿐만 아니라 오감을 만족할 수 있는 그런 곳이 바로 여수 영취산 진달래 축제다. 그렇다면 시장님, 우리 여수 이런 곳이다. 한번 자랑 한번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예, 여수는 오아시스다. 저는 이렇게 단언하고 싶습니다. 예, 사막처럼 각박한 일상을 벗어나서 힐링과 낭만을 즐길 수 있는 여수는 대한민국의 오아시스 같은 곳이다.
야!
와, 오아시스. 오아시스.
오아시스.
네,
어. 아, 시장님 또 이렇게 여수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잠깐만, 네.
자, 시장님 잠시만요.
네,
마지막 미션이 있습니다.
네.
여수 이행시 한번 가겠습니다.
어떡하면 좋아.
여수 이행시.
아, 왜 하는 거야?
여수이시요?
예. 자, 시장님 준비되셨죠?
네.
갑니다. 운 띄워주세요. 하나, 둘, 셋.
여!
여수는 아름다운 곳이다.
오, 뭐지? 하나, 둘, 셋.
수!
수려한 자연경관이 있기 때문이다.
야!
이야! 찢었다, 찢었다, 찢었다.
동영 리포터보다 잘하신다.
야!
오, 진짜 훨씬 잘하신다.
시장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조만간 인사드리러 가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 세계 섬박람회 합니다. 많이
예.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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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끝까지 여수 자랑만 하셨어. 아,
네, 아,
아, 우리 시장님 역시.
사랑분이셔.
역시 여수시장님이셨네요.
정겨우시다.
네. 네, 여수시장님께서 이렇게 직접 소개를 해주셨는데요. 올해는 조금 더 빨리 만나볼 수 있는 여수 영취산 진달래 축제.
대한민국의 오아시스라고 또 여수 자랑까지 함께 해주셨습니다. 소장님, 이 진달래 축제 가보셨어요?
저도 간 지 꽤 됐는데요. 예전에 보면 조금 전에 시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진달래 군락지 중에 전국 삼 대 군락지로 넓은 면적을 얘기하는 거고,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가 굉장히 그 언덕, 가족들이 다니기에 좋은 언덕으로 돼 있어서 이 진달래들이 이렇게 분포되어 있는 그 밀도가 되게 촘촘해서 굉장히 꽃 동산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네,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동산처럼 이렇게 예쁘게 돼 있으니까 가족 단위가 같이 가기에 되게 좋아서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가족 등반 대회 같은 게 있거든요.
아.
거기에 보면 연세가 많으신 할머니, 할아버지랑 또 엄마, 아빠, 애기들이랑 같이 삼 대가 오는 그런 것도 굉장히 좋은 풍경이었어요.
야, 야, 상상만 해도 너무나 따뜻하다.
언니 이번에 같이 가요.
가족이야, 가족.
좋아요.
언제부터 언니야?
가족 같은 사이니까.
언제부터 언니야?